이번 시즌이 시작되기 전 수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토트넘에 대해 아예 내놨다고 할 정도로 기대감이 없었습니다. 지난 시즌 바닥을 치던 토트넘을 보면 사실 당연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뚜껑이 열린 새 시즌, 토트넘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어버렸습니다. 경기가 치러질수록 정말이지 믿을 수 없을 만큼 토트넘의 선수들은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토트넘이 이기지 못할 것이라는 의견의 가장 큰 중심은 바로 케인의 이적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케인이 빠지면 아무것도 해내지 못할 팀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고 있었고, 케인의 이적은 곧 토트넘의 몰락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케인의 이적은 지금의 토트넘을 만들어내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새로 부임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케인의 이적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대신할 대형 선수를 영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 손흥민을 넣었고, 토트넘을 주름잡고 있던 주장단을 쳐내면서 그 자리에도 주장으로 손흥민을 세웠습니다. 토트넘 역사상 동양인 주장이라는 것 자체도 충격적이었으며 그동안 토트넘을 손에 넣고 주무르던 세력들을 모두 무력화시켰다는 것까지도 말도 안 되는 행보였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 본인 역시 유럽 리그의 경험이 없다는 이유로 팬들의 선임 반대 운동까지 벌어졌던 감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위의 반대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충격적인 변화를 꾀했고 지금까지의 결과로 보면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상을 깨고 승승장구하는 토트넘을 본 수많은 팬들과 언론은 당연히 칭찬과 환호가 있어야 했는데요. 여전히 토트넘을 욕하는 언론이 존재하는 이유에 대한 기사가 오늘 나왔습니다. 토트넘 깎아치기, 전문가들의 질투가 있었다라는 내용입니다. EPL 전문가 크리스 서튼은 영국의 대중지 데일리 메일에 출연해 이 같은 말을 해 팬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토트넘이 지금처럼 선전하고 있는 모습에 전문가들이 질투를 하고 있다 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토트넘은 시즌 초반 강력하며 매력적인 공격 축구를 한다. EPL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경기에 패하고 실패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하기를 포스테코글루가 만들고 있는 프로젝트와 매력적인 스타일을 평가하는데 질투의 감정이 있다. 왜 토트넘이 잘하고 있는 것에 기뻐할 수 없나. 그들은 토트넘이 한두 경기에서 지고 실패하기를 바란다. 이런 반응은 유치하다. 토트넘은 좋은 출발을 했고 나는 그들이 계속 이런 경기력을 유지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EPL의 전문가 대부분은 해리케인이 뮌헨으로 이적하고선 토트넘이 빅4는 물론이며 상위권 도약이 힘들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시즌 초반 토트넘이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전문가들은 그것이 일시적이라고까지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예측은 또 빗나갔고 토트넘은 6승 2무로 리그 1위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토트넘의 승승장구가 그들에게 불만이 된 것인데요. 자신의 예상이 모두 빗나가고 있으니 말입니다.
서튼의 말에 따르면 그들은 자신의 예상이 맞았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질투의 감정을 섞어 토트넘이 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다. 또 그들은 토트넘이 하강세로 돌아설 경우 비판할 준비를 하고 있기도 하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비난은 거침없이 해댔지만 좋은 결과에는 입을 다물기도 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아스널 출신의 폴 머슨이 있습니다. 그는 시즌이 시작하기 전 해리케인이 잔류하더라도 토트넘이 빅4에 들어갈 가능성은 높지 않다. 그런데 케인이 없으니 하위권으로 추락할 것이다. 케인은 지난 시즌 30골을 넣었다. 토트넘은 골을 넣을 선수가 없다. 메디슨? 그는 좋은 선수지만 지난 시즌 레스터시티의 강등을 막지 못했다 라고 말하면서 손흥민과 클루셉스키는 언급조차 하지 않았는데요. 그의 말과는 완전히 반대로 토트넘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중앙으로 이동했으며 케인의 공백을 완전히 메웠고 메디슨 역시 최고의 기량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둘은 현재 토트넘의 새로운 듀오로 언급되고 있으며 비수마, 사르, 우도지 등 강력한 미드필더를 구성해 공격 축구를 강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흥민이 중앙 스트라이커로 활약하는 모습에도 비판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맨유의 레전드 루이 사하입니다. 그는 손흥민이 중앙에서 골에 대한 본능이 없다고 비판을 했는데요. 손흥민은 한계가 있다. 그는 왼쪽 윙어가 적합하다. 중앙 스트라이커가 가져야 할 득점 본능이 부족하다. 약한 팀과의 경기에서는 몰라도 강팀을 만나면 한계를 보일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은 아스널전에서 2골, 리버풀전에서 1골을 기록하며 그의 주장을 완벽하게 실력으로 입증해 주었습니다. 이들뿐이 아닌데요. BBC의 해설위원인 로비 세비지는 빅4면 성공한 것이다. 우승은 안 된다. 토트넘은 매력적인 공격 축구를 하고 있지만 후방에 위험이 있고 그들의 승리에는 행운이 섞여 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전술에 대한 판단보다 자신들의 원칙 그리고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견딜 수 없어하는 질투가 분명 존재하고 있다는 서튼의 폭로는 토트넘이 경기 말고도 다양한 어려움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하기도 합니다. 특히 손흥민의 경우 새롭게 주장이 되면서 큰 부담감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좀 위안이 되는 소식은 손흥민 주장에 대한 평가는 누구 하나 반박할 수 없는 극찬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토트넘이 쾌속으로 진격하는 데에 가장 큰 긍정적인 변수가 바로 새로운 주장단으로 인해 달라진 라커룸의 분위기라는 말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스마일 가이 손흥민과 함께 유쾌하고 유한 성격의 메디슨과 로메로가 주장단이 되면서 특히 어린 선수들과 베테랑의 조화가 완벽히 이루어졌습니다. 이들의 친절함은 이미 사르와 히샬리송 등 팀의 선수들도 인정했으며 이런 긍정적인 변화가 선수들의 기량에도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은 경기 결과를 봐도 분명히 알 수 있는데요. 손흥민은 원정 경기에 찾아온 팬들 근처에서 인사를 하고 부진하던 히샬리송의 기를 살려주면서 최고의 리더라는 찬사를 듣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주장단으로 극찬을 받고 있는 이유는 이처럼 친절하고 웃는 모습 때문만은 아니었는데요. 영국 풋볼 런던의 기자 골드는 토트넘은 새 주장단과 함께 변화된 라커룸 환경을 갖게 되었다. 라커룸에서 손흥민을 포함한 리더들은 두 가지 모습을 보인다. 손흥민, 로메로, 메디슨은 놀 때는 진심으로 놀지만 경기에서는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미친 승부욕을 보이고 있다. 이들은 유쾌하고 친절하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이기고 싶어서 미쳤다고 할 정도로 진지함도 갖고 있다. 이런 리더들 덕분에 토트넘은 축구를 즐기면서 경기에서는 승부욕에 불타는 모습을 가지게 된 것이다 라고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질투로 뭉친 사람들을 보란듯이 더 승승장구하는 토트넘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도 자랑스러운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고 A매치에서도 부상 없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바라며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